대한민국 보수정당의 상징처럼 군림하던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에 휘말린 끝에 처참하게 생을 마감한 채 발견됐습니다. 그는 전 비서로부터 성폭행 혐의로 고소당한 상태였고 세간의 시선과 무거운 의혹이 그를 짓누르던 그 순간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는 그의 고통과 절망 그리고 무언의 절규가 담긴 듯한 유서 한 장이 남겨져 있었고 이는 장제원 전 의원이 직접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평소와 다름없이 업무 관련 지시를 하며 차분한 모습을 유지했지만 전날 그는 유독 주변 사람들에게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 견디기엔 너무나 무거운 진실의 무게가 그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장제원 전 의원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부산의 한 대학교 부총장으로 재직하던 당시 강남의 고급 호텔에서 자신의 비서였던 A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고소를 당한 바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묻힌 듯했던 이 사건은 지난달 갑작스럽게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고 정권 교체 이후 한껏 예민해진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장 전 의원은 혐의를 정면으로 부인하며 싸움을 준비해왔습니다. 그는 A씨의 모든 말은 사실과 다르며 조작이고 왜곡이라고 끝까지 주장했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진행된 경찰 소환 조사에서도 그는 굳은 표정으로 혐의를 완강하게 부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믿고 있던 방어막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전날 A씨 측은 사건 당시 장 의원이 잠든 상태에서 호텔 방 안의 상황을 몰래 촬영했다며 사진과 동영상을 수사기관에 제출했습니다. 그 자료들이 담고 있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그 장면들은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장제원이라는 거물 정치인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은 폭탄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포위망이 조여오던 그날 장제원은 침묵했습니다. 그는 침묵 속에서 죽음을 준비했던 것일까요? 마침내 그가 남긴 유서에는 가족들에게 미안하다, 사랑한다는 짧고도 절절한 문장이 담겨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앙일보는 이 유서를 인용하며 그의 마지막 메시지를 보도했습니다. 그는 끝까지 혐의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통을 안고 떠났을 뿐이라고 말하고 또 누군가는 그는 진실과 마주하기보다 세상을 떠나는 길을 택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서에는 고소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빠져 있었고 이는 곧 그가 이 상황을 설명할 여유조차 없었음을 방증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장제원이라는 이름이 대중에게 각인된 건 단지 그의 정치 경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의 아들 래퍼 노엘은 그간 음주운전 폭행 등의 사건에 잇따라 휘말리며 대중의 뭇매를 맞아왔습니다. 그때마다 아버지 장제원은 정치인으로서의 체면을 내던지고 고개를 숙이며 국민 앞에 사죄하는 모습을 보였죠. 노엘은 아버지를 노골적으로 비판했고 그로 인해 부자 사이의 골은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 모든 상처와 논란 그리고 세상 모든 시선이 뒤엉킨 채 어제 장제원 전 의원의 비극적 최후로 이어졌습니다. 여기서 다시금 우리는 이재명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치적 사안은 단순한 개인 일탈로 보기엔 너무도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이미 여러 차례 사회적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언행과 사건들로 세간을 시끄럽게 했습니다. 형과 형수에게 퍼부은 입에 담기도 힘든 욕설, 그 영상 하나만으로도 평생 얼굴 들고 다닐 수 없을 수준의 언어폭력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런 욕설을 아무렇지 않게 넘기며 마치 이게 무슨 대수냐는 듯 웃으며 말합니다. 대체 부끄러움이란 감정은 어디에 숨어버린 것일까요? 그리고 김부선 씨와의 스캔들 역시 잊을 수 없는 치욕적 사건입니다. 김부선은 고통에 찢겨진 심정으로 사회적 희생을 감수하며 이재명과의 관계를 공개했습니다. 피눈물로 자신의 진실을 외쳤고 온몸을 던져 사회에 울부짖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어떠했습니까? 전면 부인으로 일관하며 한 점의 흔들림도 없이 되려 김부선을 거짓말쟁이로 몰았습니다. 신체 특정 부위에 점이 있었다는 그녀의 증언이 나오자 이재명은 병원에 가서 신체 검사를 받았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런 점은 없다는 단 한마디로 모든 의혹을 덮어버리려 했습니다. 그는 마치 진실보다 이미지가 중요하다는 듯 정치적 방패로 진실을 누르고 진심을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부선을 허언증 환자라며 조롱하고 약을 하는 사람이라고 공격했습니다. 이 얼마나 잔인한 공격입니까? 그 결과 김부선은 인간으로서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무너진 채 카메라 앞에서 참지 못하고 오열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의 정의는 또 한 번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이재명이라는 인물, 정말로 보기 드물게 기이하고 위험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일반적인 상식선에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말과 행동을 너무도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며 그것에 대해 책임을 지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실수조차 저질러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 막상 그런 일들이 터졌을 때조차 그는 뻔뻔하게 고개를 들고 남 탓만 합니다. 그게 바로 이재명입니다. 상처 입은 사람은 울부짖고 있고 억울하게 무너진 이들은 입을 다문 채 침묵 속에서 몸을 떨고 있는데도 이재명은 책임이란 단어조차 입에 담지 않으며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인 척 억울한 척 포장하기에 급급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그의 무책임과 무정한 정치 스타일에 짓눌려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상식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시민들 눈에는 명백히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한 사람의 파렴치한 행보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의 무책임한 행동 하나하나가 파문처럼 번지며 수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안겨주고 정치 전체에 대한 신뢰를 산산조각 내고 있다는 사실이 더 끔찍한 겁니다. 이쯤 되면 이 사회가 왜 고통받고 있으며 왜 시민들이 정치 혐오에 빠지는지 너무도 명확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현실을 누구보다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이재명이라는 사실, 그것이야말로 이 시대의 비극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야당 대표이고 다음 대통령이 되겠다고 떠들어댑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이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고 그 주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를 알게 된다면 누구라도 섬뜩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주변에서 죽어간 사람들만 벌써 여덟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름을 언급하기도 끔찍한 사람들이 이재명 주변의 사건에 연루되어 하나둘씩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우연일까요? 정치 보복일까요?
장제원 의원이 사퇴를 하고 탈당까지 감행한 후 이 사건이 일단락된 듯 조용히 가라앉는가 싶었는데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운 시점에서 이 사안이 다시 수면 위로 튀어오른 겁니다. 기묘하게도 이 타이밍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정국과 맞물리면서 전혀 예측할 수 없던 방향으로 급류처럼 흘러가기 시작했는데요. 도대체 왜 이 시점이었을까요? 누가 무슨 이유로 이 시점을 골랐던 것일까요? 특히나 제이티비씨 같은 언론사를 중심으로 정말 집요하게도 이 이슈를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듯한, 아니 거의 강제로 들춰내고 뒤흔들어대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마치 고의적인 연출, 작정한 움직임처럼 말입니다. 물론 정치인으로서 공인으로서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 일이죠. 저는 장제원이라는 인물이 당시 보여준 태도가 그 어떤 정치인보다 더 선제적이었고 정치인으로서 보여줄 수 있는 책임의 최대치까지 다다른 모습이었다고 봅니다. 당당히 탈당했고 문제의 법적 판단이 내려지기 전까지는 정치 복귀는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죠. 이 정도면 정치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책임의식의 끝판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체 왜 사건이 이미 정치적 책임이라는 관문을 넘은 상태에서 또다시 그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무자비한 폭풍이 불어닥쳤던 걸까요? 한 달 남짓 시간이 흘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겨우 숨을 고르고 있던 그에게 다시금 칼날이 날아왔습니다. 제이티비씨가 중심이 되어 그 여성이 영상을 갖고 있다는 폭로를 터뜨리면서 갑작스레 파문이 걷잡을 수 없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호텔에서 뭔가가 있었고 영상까지 존재한다는 보도가 나오자 사람들은 한꺼번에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영상은 실제로 일부 공개되기까지 했는데요. 장제원 의원이라는 사람에 대해 개인적인 호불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을 바라보는 순간 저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덧없음, 그 허무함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세상이라는 것이 이토록 잔혹할 수 있고 권력이라는 것이 이토록 인간을 처절하게 소모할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치를 떨었습니다. 장제원 의원과 박원순 전 시장, 두 사람은 결이 다르고 정당도 다르지만 결정적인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권력이라는 무대에서 최정점에 가까운 위치까지 올라갔던 인물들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도 제 주변에서 그 정도의 정치적 중량감과 파괴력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장제원 의원이 삼선 국회의원을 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해낸 사람이었습니다. 박 전 시장이 서울시장을 세 번이나 했다는 건 유권자들의 신뢰를 연달아 세 번이나 받은 엄청난 정치적 성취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허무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맞아야만 했을까요? 그 누구보다 강하다고 생각했던 그 두 사람조차도 거칠 것 없어 보이던 그 사람들조차도 결국 여성과 관련된 사적이고도 은밀한 문제 앞에서는 너무도 쉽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번 장제원 의원의 사건을 바라보며 인간적으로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가 겪는 고통도 그 사건의 또 다른 당사자인 피해자분의 마음도 모두 너무나 참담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가 얻은 단 하나의 교훈은 우리가 이토록 급박하게 살아갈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